한동안 토스.
S.
자, 1차 부등식 보세요. 1차 부등식은 2-1에 나오는 부등식이랑 거의 거의 비슷하고 조금씩 바뀌는 부분들이 있고 응용 문제도 있고 조금 그래. 그거 확인하세요. 일단 2번 보세요. 책이 189쪽. 1차 부등식 거기에 이제 연립부등식 이렇게 할 거야. 이거의 해가 이거다. 얘를 일로 몰지?
네.
얘를 일로 몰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돼?
A 뿌리는
A제곱 x에 마이너스 4x a
마이너스 4x는
마이.
뿔 마
뿌리
마이.
2.
마이 이하.
한동안 뭐함?
근데 이 계수가 인수분해 되지.
네.
A 뿔 2,
A 마이
A 마이
a 마 2, x, a 마 2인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이렇게 약분을 해버리면 안 돼.
X.
여기를 보고 좀 따라와야 돼.
한 개요.
네.
보여?
X가 마이.
이 계수를 이항을 하는데 보세요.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쓸게. x 쓰고 부등호는 맨 마지막에 쓰라고 했지.
네.
어디 갔어? A 뿔 2랑 a 마 2, x a 마 2 쓰고 부등호는 x가 작대. 얘도 작지?
네.
X가 작아. 그러면 요거 이항 될 때 부등호 방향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죠. 그럼 얘가 양수란 얘기지.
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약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얼마? 마이너스 1이다. 풀면 돼요. 2분의 1은 마이너스 1 해서 풀면 돼요. 자, 근데 여기에서 보렴 얘는 이제 문제가 이렇게 정리돼 있지만 만약에
네.
이게 안 나오고 이 말이 안 나오고 여기에서 1대 부등식을 푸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는 여기에서 봐보렴 a 뿔 2, a 마 2, x에서 a 마 2 요렇게지. 근데 잘 생각해야 돼. 얘가 양수일 때. 그러니까 얘가 0이 아니면 이항하면 되잖아.
네.
양수 음수를 확인해야 되거든. 근데 개수가 두 개 붙었으니까 이상하니까 하나 붙은 경우로 볼게. 이거 하나로 문제를 좀 바꿔서 하나 볼게. 지워낼게요. A 뿔 2, x, a 뿔 2, a 마 2를 푸시오. 이렇게 문제로 바꿔볼게요. 보이나요? 그럼 맘대로 약분하면 돼? 안 돼?
근데
안 돼요. 얘는 얘가 일단 양수면 요거 넘어갔을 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쵸.
A 마이.
A 마이 해서 약분 되지. 부등호 안 바뀌지.
네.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뀌고 x는 a 마이 이렇게 쓰면 돼. 근데 얘가 음수이면 부등호 어떻게 돼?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럼 얘가 0일 때도 있겠네?
네.
요때는 계산을 해줘야 돼. 요거 0 집어넣으면 얘 뭐 돼?
0.
0.
0. 여기 a는 마 2란 얘기지?
네.
얘 0 되지?
네.
0 곱하기 마사가 0.
0.
요거 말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항등식이죠?
네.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 모든 실수. 요렇게 써야 돼. 요거를 푸쇼한 문제 여기서 빨강색으로 쓴 게 다 답이야.
멋지네요.
문제보다 답이 더 길죠.
멋지네요.
따라서 풀 생각을 해.
하하하. 아니, 왜 갑자기?
습관성 12증후군.
이게 디딤돌에 나왔을 수도 있고요. 연립부등식 볼게요.
아, 이제 연립만 들으면 휘티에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연립하고 싶지?
연방을 풀면 돼. 자, 이 부등식을 풀 건데 연립부등식 푸는 방법은 일단 풀고 또 풀고 수직선
가도
책스를 찾을 거야.
풀고 풀고.
첵스 초코.
첵스 초코파.
얘 풀고 수직선 그리면 요런 모양. 얘는 요렇게 빗금 해서 책스 찾을 거야.
호호.
첵스 초코.
우와, 맛있겠다.
진짜 첵스였네.
오,
첫 번째 풀게. 얘 분배하면 뭐 돼?
마 3x 뿔 3.
4x 마 3x 뿔 3 마 2x 정도까지.
는
X 계산하면
마 x는 마 3보다 작다.
x는
3보다 크다.
3보다 크다.
요거 하나랑 얘 5x 마 11에다가
2x 뿔 2.
3x가 13.
3x는 13 이하다.
13보다.
그러면 얘지.
네.
X는 3분의 13이지.
네.
자, 풀고 풀고 책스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책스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 3이 여기 있어.
네.
얘보다 크다 하나.
네.
그 다음 3분의 13 여기 있지. 4점 얼마니까 색칠이 되고
네. 아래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책스 되는 거.
와,
4.
4?
3보다 크고
어?
3분의 13보다 작다.
4 맞지 않아?
아니, 답을 그렇게 쓰면 안 되죠.
아니, 아는데.
쌤, 그냥 그러면은 더하면 되죠.
더, 무슨 더하기?
그냥
이거를 좀 머릿속에 익숙해져야 첵스되는 걸 찾아야 3개짜리도 풀고 할 거고요.
오,
해요?
네.
그리고 이걸 자꾸 그냥 무조건 합쳐버리려고 하면은 가끔 이렇게 붙을 때가 있어.
<laughs>
오, 오.
이것도 그냥 합쳐지는 경우가 생기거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반이니까 꼭 첵스를 그려주세요.
저 이거 과학 시간에 배웠어요. 척력.
청년.
밀어내는 힘.
그리고 자, 그 다음 3개짜리는 어떻게 푸냐면 2개, 2개 요렇게 풀 거야.
<laughs> 저게 뭐야?
헐.
2, 2, 4.
그냥 이제 무조건 왼쪽으로만 넘기지 말고 왼쪽 오른쪽 좀 자유자재로 넘기세요. 오른쪽 넘길게. 2x는 마12, x는
마 6보다 크다.
마유.
마6. 그 다음 얘 풀면은 2x는
2x는 6보다 작거나
6보다
6, x는
같다. 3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
오.
그래요.
그려야지.
그래요.
마
오.
첫 번째 거
6, 3,
네요.
마6보다 크고
오.
이하, 3 이하.
네요.
3 색칠되고
이하.
작고.
이하.
그럼 첵스되는 걸 쓰면
텍스트 초코.
마 6보다 크고 마
마6 초과
3, 3 이하.
3 그냥 3이야.
3 이하.
아니, 쉽네, 이거는.
오, 간지난다.
가끔 안 되는 것도 있다고. 근데 이제 풀다가 보면은 이게 이제 요거 교차될 때는 웬만하면은 체크해서 하고 크다 크다 나올 때도 있어.
네.
뭐 x는 3보다 크고 최종적으로 할 때 x는 요렇게 할 때도 있거든. 그려보면은 3보다 크다 하나, 맞지?
네.
5보다 색칠이 되고 크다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첵스를 그려보라고.
크다.
그럼
그럼 어떻게 써요?
오,
누가 답이야? 얘가 답이지.
5, 2, 5, 2, 4.
네.
아니요?
이렇게 쓰라고.
답이 그냥 5 이상인 거예요?
크다 크다면 더 큰 거를 답으로 쓰면 돼. 이거는 좀 빨리빨리 잡아. 그러면 작다 작다면
더 작은 거?
가장 작은 거.
아니지.
맞지?
맞네, 맞네, 맞네.
이렇게 있으면 작다 작다면 뭐가 첵스가 돼?
더 작은 거. 마삼.
아래 마삼.
얘가 첵스가 돼. 근데 좀 뭐 이렇게 될 때 x는 이렇게 될 때 꼴값 떤다고
암산 때려 박아.
데려 박으면 자, 대가리 박으라고 한다. 뭐라고 했어?
반.
그래? 아니, 선.
니네 머릿속에 숫자가 없기 때문에 그려봐야 돼. 마삼보다 작고 1보다 크지.
청력.
첵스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이런 건 해 없어요.
없다.
그냥 상관없다고.
암산 요렇게 꼴값 떨고 하는 거 인정?
니은입니다.
인정?
도다.
할걸? 분명히 이렇게 틀린 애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겠지?
아니?
노다, 도다.
나 아님.
20년 동안 거의 매년 틀리는 애가 나왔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고, 그게 올해는 내가 아니기를 내년에 써먹을 거야.
20년 동안.
작년에 이재 오빠 기억나니? 걔가 이렇게 했어. 이렇게 써먹을 경우도 있으니까 잘 이재 오빠 해서 푸시면 돼요.
이제 오빠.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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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고.
마.
다음에도 하나 볼까? 여기까지만 먼저 잘라볼까요?
네, A 잘라요.
194랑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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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189부터 커트 커트.
와우.
아, 한 장이구나.
아빠.
이렇게 확인 문제 풀게요.